아, 깜짝이야.
다시 오네.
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최애, 아니 이거 최애 음료수, 소세지의 최애 음료수. 요거는 작년에 샀는데 얘가 먹지 말라 그래서 똥된 유통기한이 지금 이거라서 똥된 도시락. 이거는 구독자님이 선물 주신 건데 똥 되려다가 이거 진짜 내일까지 먹고 말겠어.
이리 오너라.
아 진짜 계속 문 열어야 하네. 저기 할머니 갔다가 또 뭐 물건 놓고 와서 다시 문 열고 그리고 또 이모가 문이 안 열어.
이모다. 오늘 너의 죄를 고발하러 왔다. 어디 가냐? 밥 먹을 거지?
응, 먹어야.
알았어. 너의 죄를 다 고발하겠어. 이모 재밌는 거 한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소세지의 죄를 어... 어... 고발하러 왔습니다. 이모 뭐하게? 관심도 없냐? 이거는 유통기한이 작년 시월 이십오일까지였어요. 우리 이거 먹을 거야. 자, 일로 와 뜯어보세요.
이거 안 먹어?
이거 날짜 지났어. 너가 먹지 말라 그래서. 이거 작년 거야. 이거 이거 뜯어보세요. <laughs> 그 네 저녁인 거 알지?
응. 우리 집에 왔다 갔었어?
어, 뭐 놓고 와가지고 다시 나갔다 왔어. 이거 처음 먹어보지 너?
우와, 얘가 다 못 먹겠는데?
어, 그 어차피 그것도 유통기한이 내일까지야.
아, 엄마 오면 엄마 보고 먹으라 해.
엄마 오늘 늦게 오셔. 너 이- 오늘 이모랑밖에 안 있어.
맞아. 나 자기 전에 온대.
그래, 너 이모, 이모가 보호자니까 너 이모한테 복종해야 돼, 알지?
몰라.
이모가 대장이야. 우리 이모는 너무 이뻐요. 해봐.
싫어.
어차피 그것만 해.
어차피 다 못 먹어.
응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래? 오.
어...
어, 어? 그거 먹어. 응. 자, 이거는 이모가 <laughs> 소세지 세 살 때인가 네 살 때 사준 자동차 캐리시 아니야?
뭔 소리 이제? 세 살 때, 네 살 때, 일곱 살 때 산, 여덟.
오늘은 우아하게. <laughs> 그니까 넣고.
이건 내 건데?
자, 건배. 우리 우정 영원히. <laughs> 이모 최고. 그냥 여기다가 소스를 풀까? 그냥 물도 적은데? 물 안 버려도 될 것 같아. 이렇게 물이.
응, 괜찮은데?
어, 그치. 여기다가 자, 저어주세요.
근데 여기. 오, 그 맛다.
자,
먹을 수 있는 거 맞지?
오, 맛있어? 오이구야, 많이도 뜯네. 오구, 오구, 젓가락질도 잘하네.
떨어지. 이모부는 잘해.
이모 구천보 걸었어 오늘. 너네 엄마 아빠한테 뭐가 <laughs> 이러고 이러고 왔어. 아우. 소스를 하나만 넣으니까 이건 애들용이네. 오, 오 매워. 오, 맛있네. 아, 커피 맛이 안 느껴지네. 오, 맵고 딱 좋다. 오, 오 매워. 아휴.
마라소스 다 넣었어? 꿀티 한 잔 사실
네, 버블티 하나 주세요.
떡은 없어.
뭐야, 그럼 버블티가 떡이 있어야 버블티지.
이디야 커피도 있고 차도 있고. 자, 이디야 커피 있고 있고 뜨거운 물 마실지 모르니까 일단은 해보자.
이, 이디야 커피. 응. 매워.
이 젓가락 써도 돼?
응.
더 필요하면 물 사십 도도 더.
이건 내일 먹고 나한테 계획이 있지.
뭐야, 뭐야? 우와. 나중에 미술가가 꿈입니까?
야.
아, 미술하고 싶어?
응.
<gasps> 오.
원래는 돈 많은 백수인데 그렇게 됐습니다.
어이구, 돈 많은 백수에서 바뀌었대. 이모의 실력을 보여주겠어.
노래 틀어도 돼?
아니, 아이돌 노래를 들어야지. 다른 문을 열어. 달라질 필요는 없어. 난 너의 길로, 너의 길로. <laughs> 램플로 대결하는 거야?
잠깐만.
봤다. 오징어냐? <laughs> 잠옷을 신중히 고르냐? <laughs> 씻지도 않고 땀난 상태에서 입어보냐? 그거 그 안에 거 입어. 저거 좀만 더 크면 못 입겠다. 꽉 껴가지고. 왜 이거 뭔가. 자, 이모 이불 펴주세요. 춘식이들과 자 이제 자겠어요. 거기서 잘 거야? 잠이나 잘. 어머, 위에 천장 춘식이네.
몰랐다?
어, 이제 고구마 먹어? 저거 키고 있어. 어머!
나 무서워가지고 이불 안으로 쏙 들어.
네가 더 무섭다. 귀신 같아. 빨리 <laughs> 자.
거기다 샀어.
음. 이거 여기 놔둔 소주가 어디 갔냐? 내가 먹던 초록병 어디 갔지?
저기 냉장고 나왔는데?
술? 아니, 포카리 스웨트. 이거 그거예요. 그 <laughs> 마트표 소세지요. 배고파. 내가 또 안 버리고 갖고, 갖고 와. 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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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가 숨기기.
이거 이제 나의 뜯어져가지고, 근데 머리로, 머리에 가시가 있나? 이제 안녕을 고해야 될 때가 올 것 같아가지고 이거 세비 왔네. 역시 이게 저는 정말 뭔가 우연히 딱딱 맞다니까요. 아, 피곤해. 남의 집은 너무 피곤해. 보니까 이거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이거 며칠 전부터 봤는데 소세지 어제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허리 지금 제대로 못 쪄서 허리도 아프고. 음, 진짜 안 되었는데. 음, 음, 맛있다. 아, 요즘 언니가 술 안 먹는지 술이 없는 것 같네요. 더 남은 거 챙겨왔죠. 그러면 소세지 약간 이것저것 한 개 훔쳐오는 재미. 저 요즘 너무 행복한 게 뭔지 알아요? 짠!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게 중계기라는 거예요. 중계기란 무엇인가? 그때부터 같은, 같은 핸드폰 회사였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통화가 안 됐거든요. 방에서만 통화하면 지직거리고 어, 안 들려 이러고 와이파이도 안 터졌고, 그래서 저는 여기가 되게 방이 구석져서 그런 줄 알고 이 기나긴 세월을 살아왔거든요. 이 여기가 방 가운데거든요. 여기서도 못했어요. 지직지직돼서. 그래서 전화만 오면 문 앞에 대고 이렇게 통화를 했거든요. 그걸 운명으로 받아들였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이 중계기를 닮으로 인해서 고급 인생이 됐습니다. 여러분, 중계기 이거 한 달에 천 원 이하로 정의료가 나온대요. 그리고 와이파이랑은 달라요. 이거를 설치하면 와이파이도 잘 되는 줄 아는데 와이파이는 증폭기 이런 게 따로 있대요. 하지만 전화만 잘 되는 것만은 어디야. 그래서 옛날에 막 친구들이 그런 거 전화 울리지도 않았거든요. 근데 전화를 했었대요. 목록에도 없어. 근데 진짜 막, 막 괜히 막 바람핀 남친, 남편들 막 이런 핑계 댄다 그러잖아요. 근데 난 진짜 그랬었어요. 이걸 설치하고 나서부터 그런 게 없어졌습니다. 그리고 항상 소시지랑 영상통화거든요. 그러면 항상 전화가 오면 울리긴 울려. 그러면 항상 거실에 나가거나 저쪽 방에 가서 받아야 됐어요. 여기서도 영상통화가 된다니까요. 내 인생 처음으로 알았다. 와, 이거 짱 맛있어. 데우지도 않았는데 이, 이 갈대 밀가루 자체가 엄청 쫄깃하고 음, 가짜 밀가루인가요? 음, 지에스 리프레시, 지에스 프레시에서 샀거든요.
역시 소시지 짱이야. 음, 너무 맛있다. 음, 맥주 좀 먹어볼까? 음, 맥주. 어, 요즘에 또 맥주가 그렇게 나랑 맞고 또 와인도 나랑 맞고, 어, 나랑 너무 잘 맞아. 아버지는 지금 꿈속으로 헤매고 계셔서 티비 소리는 들리지만 분명히 아이씨, 괜히 아이씨. 예전에 진짜 그게 충격이었거든요. 중국 놀러 가면 콜라든 뭐든 다 여름에도 상온에서 팔고, 그래서 그렇게 음식 기름져도 살이 안 찌는 이유가 있어. 소맥은 약한데 이렇게 따로 먹으면 괜찮더라고요. 요즘에 그것도 나왔더만, 비빔면? 그건 뭐의 약자인지 모르겠어요. 비빔면만 보이는데. 그리고 그것도 나왔더만, 양푼냉면? 그것도 냉면 큰 건데 양, 양푼을 대하를 주는 거. 그분들도, 그 대기업 분들도 그렇게 열심히 사는데 내가 뭐라고. 열심히 살아야지. 맥주 두 개에 사천오백 원인데 할인이네. 할인할 때 사오셨네. 이천칠백 원. 와, 그러면 되게 싼 거 아니에요? 하나에 천삼백오십 원? 나 이제 요즘 물가를 알아가고 있어요. 근데 소세지요? 둘이 있으니까 말 잘 듣네요. 아니, 둘이 있으니까 수는 양이도 많고 또 밤에 잘 때 무서워가지고 어이구. 제가 이 층 침대가 있는데 태어나서 한 번도 거기서 자본 적이 없을걸요? 무서우니까.
너무 맛있다. 오늘의 조합이 딱 좋네. 이게 신의 한 수. 여기 모든 세상이 다 있지. 쓰고 달콤하고 약간 맵고 달달하고 짜고. 음, 여기다 옥수수 뿌려서 치즈 얹으면 진짜 맛있었겠다. 이게 행복이지. 여러분, 우리 모두 이모 바보, 삼촌 바보가 되는 그날을 위해 찹찹 구독, 찹찹 좋아요.